그 어떤 아바타도 세상의 균형을 다시 찾아줄 수가 없어. 앙, 그 혜성이 지구에 도착하기 전에 불의 제왕을 없애야 돼.
하지만 아직 waterbending도 안 배웠어요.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요.
그 모든 것들을 다 배우려면 오랜 연습과 훈련이 필요하지. 하지만 이 세상을 살리려면 이 여름이 끝나기 전에 다 배워야 돼.
문이 열리는 즉시 있는 힘을 다해 공격하도록 해라.
아앙이 살아서 나올 수 있을까?
그럼 우린 살 수 있겠냐?
그 전에 다 못 배우면 어떻게 하죠? 실패하면요?
혜성이 도착하기 전에 네가 해낼 수 있다고 믿는다. 동지가 끝나가고 있구나. 이제 각자의 길을 가야 할 시간이야. 잘 가거라.
하지만 전 여기 다시 올 수 없어요. 물어볼 게 생기면 그땐 어떻게 만나죠?
난 네 안에 있단다. 나한테 다시 할 말이 생기면 방법을 알게 될 거야. 위험한 자들이 밖에서 널 기다리고 있구나. 이번엔 내가 널 도와주마. 앙, 준비됐니?
준비됐어요.
준비!
안 돼!
발사! 아바타 로쿠야. 아바타 로쿠가 사원을 파괴하고 있어. 빨리 여기서 나가야 돼.
아앙을 데려가야 돼요!
어? 부축해줄게.
고마워. 샤이유는?
모르겠어.